안녕하십니까, 삼부토건 주주 여러분, 저는 강산이고요. 현재 시간은 4월 8일 월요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감사보고서 건으로 인해서 13% 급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현 시점 상황 다 브리핑 해드릴 예정이고요. 상장 폐지 임박에 대해서 발빠르게 대응하는 법 알려드리고 넘어갈 테니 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제 영상이 널리 퍼지고 모든 삼부토건 주주님들이 제 영상 시청할 수 있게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13% 급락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최근까지의 하락은 감사보고서 건에 대해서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공시가 나온 게 있나 확인을 해봤더니 한두 개 나오긴 했습니다. 자, 우선 지난 4일에 이렇게 유상증자 결정이 됐다라는 소식이 나왔었는데, 자, 이 부분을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드리자면은 지금 유상증자 이런 게 신경 쓸 때가 아니라 감사보고서를 신경 써야 됩니다. 자, 감사보고서에 대한 기사가 나왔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면은, 자, 지난 27일에 감사보고서는 7일에서 8일 제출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부터 제출을 해야 유상증자를 하던 뭘 하던 그 후에 신경 쓸 일인데 오늘 감사보고서 제출 나왔습니다. 자, 유상증자 얘기는 제가 감사보고서 이거부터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 감사보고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선 감사보고서에 대해서 한정 의견이 나왔었기 때문에 우선 지켜봐야 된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주가 이렇게 급락이 나온 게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급락이 나왔나요? 물론 감사보고서 건도 있었지만 갑자기 김은국 대표 얘가 사임을 했기 때문에 지금 회사 뭐 자금 들고 틀 준비하는 거 아닌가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그동안 잘 해주다가 왜 갑자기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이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거 최소 5만 주 이상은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스트레스 받고 답답해요. 그렇기 때문에 애들이 뭐 돈 들고 튄다, 상장 폐지한다, 뭐니 하면은 바로 뭘 해야 돼요? 소송을 걸 준비를 해야 돼요. 우리 삼부토건 주주님들도 마찬가지로 소송 준비해야 돼요. 이럴 때일수록 단합을 하고 서로 힘을 모아가야 된다고요. 삼부토건 주주님들 이 중에서도 변호사 다 있고 저처럼 유튜브도 있고 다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 삼부토건 주주님들은 지금 이럴 때일수록 최악의 상황을 준비해야 됩니다. 자, 최악의 상황이 뭐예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삼부토건 뭐 하는 거예요? 상장 폐지하는 거예요. 이게 최악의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은 이은근 대표는 상폐될 거 알고 퇴사한 게 아닌지 이런 걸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 삼부토건 주주님들 다 같이 똘똘 뭉쳐가지고 삼부토건의 회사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저도 답답한 마음으로 방금 삼부토건 회사에 연락을 해봤었는데 지금 전화 폭주로 인해가지고 전화 받지도 않고 회사를 또 찾아가 보니까 앞에 주주들로 꽉 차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끼리 뭉쳐가지고 삼부토건 상폐가 됐을 경우 집단 소송 준비를 해야 됩니다. 개개인들로는 힘이 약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모아가지고 집단 소송을 하려 하기 때문에 제 연락처로 삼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주주님들 의견을 다 모아가지고 소송 준비를 다 해놓을 건데, 주식 상장 폐지에 대한 소송이라는 게 누구보다 빠르게 준비를 해놔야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해놔야 되는 겁니다. 나중 되면은 후순위로 밀려가지고 처리되지도 못해요. 혹시라도 상폐나 거래 정지 소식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바로 대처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놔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삼부라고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변호사도 있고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든 흘러가겠지 하고 놓치지 마시고요. 미리미리 삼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여기까지가 최악의 사태가 발생했을 때 대응 준비하는 단계고요. 자, 지금 한정 단계에서 격정으로 변경이 돼가지고 모든 게 원활하게 흘러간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 다시 상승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이 얘기만 듣고 지금 추가 매수 들어가거나 뭐 신규 진입 들어가기는 굉장히 위험한 상태예요, 지금이. 사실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예전 흐름을 살펴보자면요. 자, 우크라이나 종전 소식이 들려오면서 주가가 다시 떨어진 건 맞아요. 하지만 그 이후에 종전 소식이 흐지부지 하니까 다시 주가 떨어지다가 푸틴이 슬슬 협상하자고 하니까 다시 주가 상승 나왔어요. 그러다가 또 흐지부지 되면서 주가 하락과 감사보고서 미제출 이 건이랑 마주치게 되니까 주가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온 건데, 결과적으로는 이런 내용들은 단순 악재라기보다는 뭐예요? 일시적인 악재다 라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지금 전쟁이 2년간 지속이 되었기 때문에 슬슬 종전할 때가 되었고, 종전하게 되면은 결국엔 삼부토건 원래 하려던 일을 진행할 수밖에 없고 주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시적인 악재가 나올 때일수록 여러분들은 지금 흐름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더 이상 매수 진행하는 건 위험한 행동이기 때문에 신규 진입은 지금 노리시기에는 굉장히 부적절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끝까지 들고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부분, 이런 부분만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예전 고점 얼마예요? 5,500원 라인, 이 라인대까지 다시 노려볼 수는 있습니다. 적어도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함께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리자면요, 삼부토건이 상폐됐을 때 미리미리 대처하고자 하시면은 제 연락처로 삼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발빠르게 대처 준비할 수 있도록 집단소송 절차를 준비 다 해놓을 예정이니 저한테 삼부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지금 당장 보유하고 계신 삼부토건 이거 나중에 증거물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캡처만 해주시면 되고요. 저한테 보내지 마시고 가지고만 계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상폐가 안 되었을 경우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흘러갈 예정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 드리고요. 저로 인해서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이 구독 버튼만 눌러주세요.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